짜자잔. X. 케이크 맛. 멤버들 지금 사녹하러 갔죠?
제 멤버들 사녹하고 있고.
이렇게 어색하네. 남의 집 온 거 같아.
우리 활동 아닌데 와.
그니까. 커피 하나 먹고 있을까? 미역국 먹어야겠다. 수박 주스를 시켰네요.
와, 현식과.
음! 사녹을 하고 있는 멤버들의 모습. 오! 야, 잘 나와. 간단한.
출연료 있나요?
어, 없는데. 안녕하세요. 해주세요.
안녕.
화이팅.
산업 벌써 끝났는데 뭘 화이팅.
아니, 본방을 하잖아. 화이팅! 화이팅. 미니 팬미팅 다녀왔습니다. 너에게 앨범을. 음. 오! 리오, 오, 유닛으로 너무 예뻐.
그니까.
유닛의 유닛으로.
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
야!
어?
나 저거 응원법 가르쳐주려 했었는데.
어! 맞네.
너무 빡세. 같이 노래 불러야 되는 거구나.
오, 저 알뜰한 구성. 화이팅, 화이팅!
귀요미나 귀요미나
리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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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오야. 오늘 잘해, 화이팅.
이미 끝났어.
본방, 본방 잘하라고.
리오 파트 한번 불러줘.
나 파트 뭐 없지?
너 파트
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
너를 사랑한다
귓가에 맴돌아
혼자 다시 또 cry for. 저희는 지금 규민이와 웨인이와 푸첸을 갔다가 닭갈비를 먹었어요. 웨인 픽이래요. 웨인이가 진짜 맛있었다.
제가 학생 때 정말 많이 오던 닭갈비집.
닭갈비.
오해픽?
어, 좀 잘생겼다.
갑자기요? 박 대표가 알아서 시켰구만.
내가 알아서 시켰지. 왔다.
오, 세훈아이.
이용해보셨나요? 네.
<laughs> 여기는 직원분이 닭갈비도 직접 볶아주시네요.
저희 가게 이용해보신 적 있으세요?
어... 처음이긴 한데.
죄송한데 XODIAC Gyumin님 아니세요?
어, 맞아요. 어떻게 해요?
제 아들이 XODIAC 진짜 팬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아들이 있으시구나. <laughs> 완성.
퐁듀 치즈를 추가했습니다.
광고진 친구.
퐁듀. 아?
맛있지?
음.
하우치. 자, 습니다. 이야. 아, 배불러.
배불러.
배불러, 배불러. 그, 그 뭐야, 보드게임 카페에 왔어. 꽃의 달인 할 겁니다, 지금.
꼬치의 달인. 그럼 다 알아? 범수야 히든 룰?
히든 룰이 뭐야?
아니 그 히든 카드? 그 배달이랑
아,
이벤트 카드, 찬스 카드.
어서 오십시오.
뭐 별거 없고. 이거? 어, 이거는 일어나서 어서 오십시오. 먼저 외치면 돼.
먼저 하면 돼.
먼저 외친 사람이 먼저 외친 사람이 원하는 상대방의 카드 하나를 뺏을 수 있어.
하나를 다 뺏을 수 있어.
무조건 일어나야 돼?
어, 어서 오십시오.
그리고 이거는 아무거나 두 개를 끼우고 한 바퀴 돌려 배달이요, 배달이요.
한 바퀴 돌면 배달입니다.
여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배달이요.
아, 그런 느낌?
그리고 물음표 있는 거 다 그냥 랜덤으로 끼우고.
나 싸다.
아, 이게 아니다.
이것도 내가 짤 거야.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십시오.
배달이요!
배달이요!
<laughs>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나는 양심적으로 늦었어. 둘 중에 한 명.
누가 누가 먼저? 가위바위보 할까?
그래?
말은 범수가 좀 빨랐는데.
어서 오십시오!
어, 진짜 빠르다.
빠르다.
아, 이거 내가
와! 높은 점수.
내 걸 가져가네.
육 점이 제일 높잖아.
끝났다.
벌써? 아, 나 꼴찌야. 어,
아닐 것 같은데, 꼴찌?
끝나버렸네요.
나 십칠 점이야.
나 십칠 점.
어? 동점이구만.
이십육.
십칠.
십칠.
일 등! 이십육.
공동 이 등입니다.
공동 이 등. 타코 cat goat 치즈 피자 시작.
이쪽으로 돌아갈게.
오케이.
타코!
Cat.
고트. 어, 이렇게 하면 다 먹어야 돼. 뭉치랑 먹는 거야.
아, 그래?
아, 그래? 가위바위보.
아, 이제 알겠으니까 이제.
치즈.
피자.
타코. Cat. 와, 이러면 바로 먹어야 돼.
아, 진짜 빠르다. 어디까지지?
오케이, 타코부터.
나 그러면 타코부터.
타코. cat.
Goat.
치즈. 치즈. 피자. 오케이. 이거 외우면 돼. 타코, cat, goat, 치즈, 피자. 타코, cat, goat, 치즈. 어, 타코, cat, goat, 치즈, 타코. 타코.
Cat.
고트.
안 썼을
아, 무슨 빠른 거야 이거 알수 없네.
지금에 셋.
고트 고트.
고트, 고트.
알 수가 없네. 나 타코. 나 외뿔고래 신이야. 외뿔고래 절대 안 걸린다.
타코.
A few moments later.
이건 싸움이 안 되지 않아?
일 등으로 통과했어.
이 싸움이 안 되잖아.
타코.
우리 딱 정해놓자. 이 라인까지는 빠. 시.
어이, 안 했잖아, 안 했잖아, 안 했잖아.
애매하긴 해. 카드에 소요된 건지.
카드 이렇게 가라고. 뭘 줄까?
잠깐 잠깐.
치즈,
치즈, 셋.
피자. 고트.
치즈.
피자. 아.
Yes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뭐야, 손 이거 봐. 손 하얀데.
오.
이게 뭐냐면은
재밌겠다.
재밌어 이거.
어, 또 이거.
내가 보고 문제 단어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 초를 쓰는 거야. 할게. 바이러스 세 가지.
박테리아. 신종플루 코로나.
박테리아가 박테리아가
뭔데? 아, 바이러스.
이거 걸리는데? 피자가 피자 가게 브랜드 세 개.
피자헛, 피자 스쿨, 피자나 치킨.
하네.
이거 좀 어렵다. 뱀 종류 세 가지.
도마뱀, 방울뱀.
뱀 종류 세 가지 앞에 빼고.
살모사, 코브라, 청설모.
정말
아이, 땡. 아나, 아나콘다 있잖아, 아나콘다.
아, 생각이 안 나.
갑니다. 조개 종류.
맛조개, 키조개,
보조개.
보조개. 아, 뭐해?
조개 잠깐, 잠깐, 잠깐.
조개 종류.
가리비. 아, 아, 앞에 했던 건 못해, 원래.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. 바꿀래, 안 바꿀래?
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
진짜 안 바꿀까? 삼국지 등장인물.
삼국지?
야, 이 쉬운 걸.
기억이 안 나.
삼국지 등장인물.
유비건우 장비.
아. 아, 나 갑자기 하면 생각이 안 나.
맞아, 맞아. 이래, 그래. 들으면 해야 돼.
아니야?
아니야. 아니긴 해. 마시는 차 종류.
히비스커스, 그린 티,
마시는 차 종류.
아이스티, 매실차, 홍차. 아이스티도 차죠.
아이스티 차입니까? 아이스티 차입니까?
티잖아요.
티가 차긴 한데.
티가 차긴 한데 이게
아이스티. 근데 홍차가 들어가는 거랑 안 돼.
아, 그래, 홍차가 들어간대?
호수.
호수? 바꾸겠습니다.
유인원 종류.
어?
유인원. 유인원.
그런 건가? 막 옛날에 과거에
유인원.
오스트랄로피테쿠스, 호모 에렉투스, 호모 사피엔스.
어!
호모 에렉투스.
에렉투스.
호모 에렉이라 했어. 어, 맞네.
맞췄는데 못 맞췄네. 유인원.
자, 몇 장인지 세보자.
하나, 둘,
이런 거 문제 바꾸고 버리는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아홉, 열, 하나, 열둘.
열다섯.
내가 뽑은 거 같은데?
스물하나.
그냥 못 게임 잘하네.
날씨 진짜 좋다.
광합성.
응. 광합성. 근데 우리 몇 시간 했냐, 보드게임?
한 두 시간 반은.
와,
재밌었어.
꽤 오래 했네.
아, 솔직히 그거 재밌었어.
뭐?
그거 치즈 피자.
타코캣 치즈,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?
뭐, 고릴라 두더지.
맞아 맞아.
야, 근데 우리 사진 못 찍었네.
무슨 사진?
아,
네컷 사진 찍기로 했었는데.
다음에 찍으면 돼.
다음이란 다음이란 무엇이죠?
다음이란 카페죠.
이제 가는 길에 좀 자야겠다. 그치?
제자 규민이.